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품 반지를 갖고 명품 매입가 대 금 매입 시세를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티파니 밀그레인 반지거든요. 이거는 지금 소재가 십팔 케이 옐로우 골드로 돼 있고요. 명품으로 매입가는 대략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이 제품은 중량이 십팔 케이 한 돈이고요. 한 돈당 오늘 매입가는 오십만 오천 원입니다. 그럼 명품 매입가보다 좀 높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반지는 티파니 일팔삼칠 반지인데요. 이것도 십팔 케이 옐로우 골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것도 매입가는 비슷해요. 한 사십만 원 정도, 일 점 사 돈 정도 나오고요. 오늘 금값으로 하시면 칠십만 원 정도. 이거 역시도 금 가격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세 번째가 까르띠에 다무르 반지입니다. 이 반지는 플래티넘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매입가는 대략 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플래티넘 매입 가격은 이십삼만 원 정도. 이거는 그래도 명품으로 매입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보여집니다. 확실히 소재가 금으로 된 명품들은 명품 매입가보다는 금 매입 가격이 훨씬 나은 것 같고요. 아직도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명품으로 매입하시는 게 훨씬 가격이 좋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.